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적당히 바람이 시원한 나나나나나나 유후. <laughs> 그 노래 정연이 태어난 연도에 나오지 않음? 아, 그래요? 그런가? 몰라요. 과제하다 달려왔다고? 좋아요. 30분만 나한테 써. <laughs> 30분만 나랑 전화해. 30분만 과제 밀어! 컨셉 포토 멋있었어. 아, 맞네. 나 오늘도 컨셉 포토 나오는구나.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아, 피어싱을 산 건 아니고 그냥 꼈어, 그거. 최근에 계속 끼고 있었는데 계속 끼려고 이거 상암절 때 꼈던 거 최근에 바꿨었는데 다시 어떻게 바꿀까 하다가 한쪽 드롭이 의견이 많길래 그냥 그대로 꼈어. 골프카트 타봤지? 골프카트 타보지 않았나? 근데 <laughs> 골프를 치러 골프장 간 건 아닌데 뭔가 촬영 같은 거? 응. 난 어렸을 때 골프카트 몇 번 타봤지. 골프장 같은 데서 촬영한 적이 있었어. 아, 맞아. 여러분, 제가 이 얘기를 꼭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우리가 방금 완성된 음원들을 다 듣고 왔거든? 3집 앨범의 모든 곡들을 다 듣고 왔거든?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기대 너무 많이 해줘도 될 것 같아, 진짜로. <laughs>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리 났어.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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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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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클라스 클라스 클라스. 우리 멤버들 반응 난리 났어 진짜로. 실수로 불러주면 좋겠다. 그럴 일 없어 진짜로. 나 진짜 조심할 거야. <laughs> 아니, 난 진짜 조심할 거야. 이미 2집 때 정현이 형이란다. 한빈이 형이 불렀어. 라이브 하면서 불렀잖아. 안 돼. 난 안 부를 거야. 정연아, 나 대표님인데 타이틀곡 가사가 뭐였지? 닉네임 황세준. <laughs> 대단하다 진짜로. <laughs> 아, 대표님. 아, 대표님. 진짜. 아, 뭐야. 대표님. 아유, 대표님께서 다 직접 고르신 곡들인데, 아유, 저는 잘 모릅니다. 대표님이 잘 아시지 않을까요? 대표님께서 아마 잘 아실 것 같은데, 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대표님 아까 뵀었는데 분명. <laughs> 제 라이브에 들어와 계시네. 네. <laughs> 아유, 대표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17일까지 한 달도 안 남았잖아요. 대표님 4,500원에 일탈. <laughs> 아, 진짜. 아, 우리 엠브들이 개그맨이다 진짜. 어떡하지? <laughs> 아유, 예, 대표님 4,500원 가성비 좋죠? 네. <laughs> 일탈 재밌게 하시고요. 조만간 또 뵙겠습니다. <laughs> 아니다, 저희 내일 뵙잖아요, 대표님. 아니, 너네 오늘 단체로 구름 사진 보냈는데 그거에 스포냐고? 아니요, <laughs> 아닌데요. 아쉽지만 아닙니다.
<clears throat> 이번 컴백 엠브가 마음에 들 가능성은 100%입니다. 장담할게요. 100%입니다. 장담합니다. 진짜로. 난 항상 331% 좋았어. 아, 그럼 바꿀게요. 331%로 하겠습니다. 네, 331% 할게요. 자신 있어요, 이번엔 진짜로. 오늘 컴포? 오늘 컴포는 어제랑 똑같은 컨셉인데. 엠브 취향이 뭔지 알아? 아냐고요? 뭐 엠브 취향은 다 다르지 않을까? 엠브 취향 문정현. That's right. That's the answer. Yeah. You are the answer. 엠브 취향 체이스. Chase, chase, I got a face. Chase, chase. Truth or dare? Truth or dare? What is truth or dare? 진실 게임. Truth or dare가 그냥 진실 게임이구나. It's hard to explain. 오늘 텐션 되게 높다고? 그런가? 저녁이라 그런 듯. 정현이 영어 학원 다녔었나요? 영어 학원이라기보다는 이게 선생님께서 집으로 오시는 그런 영어 수업이 있었어요. 과외는 아닌데 그 학습지 있잖아, 학습지. 네, 학습지. 그래, 튼튼 영어. 난 튼튼 영어랑 튼튼 영어에 계시던 선생님이 다른 데로 넘어가셨거든. 그 선생님 따라서 다른 걸로 바꿨었는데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어쨌든 아, 윤선생. 그래, 윤선생. 튼튼 영어를 해다가 윤선생으로 싹 넘어갔었어. 초등학생 때.
내가 왜 신났냐고 지금? 내가 지금 신난 이유가 노래가 너무 좋아서. 노래가 너무 좋아서. 얼른 듣고 싶지, 얼른 듣고 싶지. 승환이 나온 복면가왕 봤어? 우리 그거 본방사수 했어. 우리 뭐 하고 있었는데, 스케줄 하고 있었는데 스케줄 하면서 <laughs> 중간중간에 봤어. 아, 나 습관적으로 지금 나 3집 노래 부를까 생각했다 지금. 어휴, 큰일 날 뻔했네. 아휴, 평소에 많이 부르다 보니까 이게. 예, 부를 뻔했습니다. 안 돼요. 부르면 저 큰일 납니다. 저 잡혀가요. 불러도 비밀로 해줄게라고 하시는데 지금 같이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 <laughs> 우리 회사에서 듣고 계시다고 내 라이브를. <laughs> 나 큰일 난다고. <laughs> 부르는 순간 6인조 활동으로 변경. <laughs> 문정현 커팅. 직원분들 우리 정현이 잘 부탁드려요. 여러분, 저희 직원분들 너무 좋으십니다. 진짜로 잘해주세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진짜 잘해주십니다. 저희한테는 진짜 잘해주십니다. 보고 계시다면 강아지를 흔들어 주세요. 강아지요?
정현아, 그린 콘서트 어땠어? 재밌었어요. 진짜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또 야외에서 또 하는 거다 보니까 이런 행사 되게 많이 뛰고 싶어. 행사, 뭐 어디 축하 공연, 뭐 대학 축제, 뭐 이런 거. Eat well and rest well today. Of course. I'm doing well. All of it. 모임 스포임? 네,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혈액형이요? 혈액형 A형이요. 혈액형 A형입니다. 정현이는 인형, 인형, 이상형. O형 같다고? 내가 A형이 맞는 게 A형 왕소심이라고 하잖아. 근데 내가 진짜 딱 그거야. 왕소심. 왕소심이었음. 어렸을 때 특히. 지금은 그나마 좀 많이 괜찮아졌지. 어렸을 때 완전 왕소심이었음. 근데 혈액형이랑 성격이 관련 없어. 그게 맞긴 해, 근데 그게. 근데 어렸을 때는 그거 믿었었지. MBTI라는 게 없었으니까. 나 완전 왕소심, 완전 나 말 하나도 없어. 근데 내가 진짜 지금도 말이 그렇게 없어. 내가 우리 멤버들이랑 있고 멤버들이랑 있으니까 말을 이제 많이 하게 되는 거지. 원래는 말이 없습니다.
좀 낯가리는 것 같다고? 낯을 가리는 거지, 그치, 그게. 내가 만약에 새로 만나게 된 사람이 있으면 그분이 어떤 사람인지도 난 모르고 그분이 뭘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를 모르니까 되게 조심하게 되는 그런 게 있지. 멤버들이랑 친해지는데도 오래 걸리냐고? 아니? 근데 왜냐면은 내가 처음 만나는 사람들한테 하는 그게 있거든? 그 대화 방식이나 뭔가 대하는 방법 같은 거? 근데 그거는 이제 패시브로 깔렸어. 나한테 이제 기본이야. 모든 사람한테. 그게 애초에 그게 내 성격이 돼버렸어. 지금 그 성격이 돼버린 건데 이제 내가 멤버들한테 대화하는 거 이제 멤버들은 그나마 친해졌으니까 이제 막 장난도 치고 하는데 그런 것만 빼면은 이제 그 기본 그거인 거지. 그게 뭔지 궁금하다. 근데 자컨 때 나오는 내 모습이 그거야. 장난치는 모습 빼고 그냥 뭐 형들한테 대하는 그 방법이나 아니면 뭐 그치. 말하고 싶을 때 엠버가 언제든지 들어줄게. 근데 나 할 말은 다 해. <laughs> 형들한테는 이제 형들이나 지우한테 이제 친해졌으니까 할 말 다 하지. 어. 물론 난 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되게 조심스럽지. 막 이렇게 대놓고 막 그 뭔가 불편한 거나 뭐 이런 거 다 얘기하는 그런 성격이 아니어가지고 약간 행동으로 살짝 티를 내다가 <laughs> 뭔가 불편한 게 있다 그러면 행동으로 살짝 티를 내. 약간 뭔가 눈치를 챌 수 있게. <laughs> 눈치챌 수 있게.
근데도 눈치 못 채면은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지. 어떻게 해줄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지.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자려고 딱 누워가지고 이제 나는 시끄럽거나 막 눈에 막 불 막 들어오거나 하면은 잘 못 자는데 이제 막 옆에서 승헌이 형이 시끄럽게 하고 있으면은 막 티를 내. 뭔가 시끄러워서 못 자는 것 마냥 아, 아, 아 이렇게 티를 내. <laughs> 이렇게 막 뒤척이면서 막 티를 내. <laughs> 근데 승헌이 형은 그 상관 안 쓴단 말이야. 이제 그래가지고 승헌이 형이 이제 상관 잘 안 쓰기 때문에 이제 거기다가 이제 승헌이 형 혹시 이제 저희 잘까요? 잘 시간이 다 된 것 같은데 내일 또 이제 해야 되니까 잘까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지. 아니 나 부러워 승헌이 형이. 승헌이 형은 이제 무슨 소리가 나든 무슨 빛이 있든 너무 잘 자. <laughs> 너무, 너무 신기해. 그래서 이게 나도 승헌이 형이 잘 때 내가 시끄러울 때가 있거든? 근데 승헌이 형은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너무 잘 자. 승헌이 형 자는지도 모르고 그냥 이제 시끄럽게 뭔가 소리가 나면은 몇 분 있다 돌아보잖아. 승헌이 형 자고 있다? 진짜 신기함. 너무 신기함. 그냥 자기가 원할 때 잘 수 있대. 대박 부러움. 팥빙수? 팥빙수 맛있겠네. 알람 소리 듣고 깨는 편이, 깨기는 해. 깨기는 하는데 다시 잘 때도 있고. 내가 뭔가 중요한 알림을 맞춰놨다, 알람을 맞춰놨다 그러면은 즉각 일어나긴 하지. 근데 알람을 맞추냐고? 요즘 안 맞추긴 해. <laughs> 요즘 알람 안 맞춰.
그냥 아침에 자고 있으면 매니저님이 흔들어 주시거든. 그냥 그때 일어남. <laughs> 멤버들 잠버릇? 잠버릇이 다들 크게 없어요. 지우랑 승헌이 형 둘 다 잠꼬대 가끔씩 하는데 그거 말고는 케이타 형은 너무 잘 자고. 잠잘 때만 조용한 이분이네. 잠잘 때만? 그렇긴 해, 사실. 정현이 컴포 잘 나왔는데 다음 컨셉은? 저는 모릅니다. 전 아무것도 몰라요. 아무것도 모른답니다. 이번에는 안무가 어려운가요? 아, 그것도 모르겠습니다. 전 몰라요. 전 아무것도 몰라요. 컴포 문정 너무 잘생김. 진짜? 내 모든 자켓 촬영의 원본이 내 갤러리에 들어있거든? 나중에 원본도 보여줄게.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셀카는 지금 보내줘도 되는 거 아니야? 셀카가 없어요. 한빈이는 컴포 맘에 안 드나 봐. 그래요? 한빈이 형 예쁘게 잘 나왔었는데.
이번 컨셉 1등? 아, 내가 보기에는 이번 자켓 촬영 1등은 나야. <laughs> 난 진짜 내가 자켓 촬영을 하고 만족해 본 적이 없는데, 아, 이번에는 그 당일에 찍고 나 진짜 나 혼자 너무 신나가지고 내 텐션을 감당 못했어, 모두가. 그날에 내 텐션을 누구도 감당할 수 없었어. 진짜로. 역대급으로 잘 나왔어, 이번에. 그래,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저세상 텐션. 그거였지, 그날은. 진짜로. 전날에 굶었니? 아니요. <laughs> 그거 아니에요. 잘 먹었습니다. 이번 컴백은 지금까지 없었던 분위기? 라고 기사가 떴던데요. 그죠? 그렇지 않아? 기사가 나갔던데? 이번 지금까지 앨범이랑 다를 거라고? 몽환이래? 그래? 그런가? 그렇게 나왔어? 몽환이라고? 악동 벗고 몽환 입었대? 그렇군. 몽환이지. 몽환인데 몽환인데 몽환이야. 몽환인데 몽환이지. 몽환인데 진짜 몽환이야. 아, 뭐 어쨌든 기대해주세요. <laughs> 몽환인데 몽환이긴 한데 몽환이야. 진짜 몽환적인데 몽환적이고 몽환적이야. 오늘도 포토까지 깨? 그럼요. 깨 있어야죠.
몽환의 숲? 몽환의 숲이 뭐지? What is 몽환의 숲? 아, 노래가 있어. 28분 됐네요. 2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넵, 넵. 좋아. 말 잘 듣는 엠브다. <laughs> 맞네, 아까 과제하다 오신 분 계셨네. 과제 화이팅 하십시오. 응원하겠습니다. 과제 화이팅 해주시고, 과제든 일이든 뭐 쉬시는 거든 여가 생활이든 다들 화이팅 하시고, 아, 게임, 네, 게임도 화이팅 하시고, <laughs> 네, 게임 재밌게 하세요. A 플러스 받아올게. 오, 오호, 좋아요. 응원하겠습니다. 기대할게요. 저 녹아내리는 이모티콘님 후기 남겨주세요. 뭐 받으셨는지. 그럼 오늘 여기까지. 안녕. 빠이빠이.